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냐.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냐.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니라.
일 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아, 육신에 속한 자라는 단어가 나오죠. 육신에 속한 자. 어떤 사람이 육신에 속한 자일까? 네. 혹시 우리는 육신에 속한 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 되는데요. 육신에 속한 자는 어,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그러니까 어린아이 같아요. 예. 이 절에 보면 너희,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예. 이게 어린아이 같은 거예요. 젖을 먹는 거죠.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은요, 어, 컨트롤을 못해요. 그냥 배고프면 배고프다 그러고 아프면 아프다 그러고, 그죠? 어, 아, 저 사람이 이렇게 저 사람을 생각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좀 참아야지, 예. 뭐 이런 이런 생각을 남을 배려할 줄 몰라요. 예. 어린아이들은 그냥 자기가 원하는 거를 요구하고, 예.
아프면 울고 신경질 내고 짜증내고, 예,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죠. 이게 육, 육에 속한 사람이에요. 어떤 면에서 자기 감정을 컨트롤 못해요. 예, 컨트롤 못하고, 예, 확, 어, 하죠. 예. 이게 이제 육신에 속한 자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삼 절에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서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한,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그 육신에 속하다 보니까 어린아이 같다 보니까 컨트롤 못하다 보니까 분쟁에 휘말려요. 분쟁이. 예. 그러니까 싸울 수밖에 없죠. 남을 배려하지 아니하고 나, 나를 흥분을, 나, 내가 화나는 것을 컨트롤하지 못하니까 그냥 내가 원하는, 내가 기분대로 모든 걸 다 하니까, 예, 분쟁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싸움이 나냐? 육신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 어린아이 같기 때문에 싸움이 나는 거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것이 육신에 속한 자예요. 예, 혹시 우리는 육신에 속한 자가 아닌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육신에 속한 자는요, 어, 이런 걸 못 봐요. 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런 얘기를 해요. 어떤 이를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어떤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니리요. 그러니까 팔을 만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육에 속한 사람은요, 싸우기도 하고 팔을 만들어 싸워요. 그래서 그, 아, 난 이 사람이 좋아. 난 이 사람 편해야지. 그, 난 아볼로 편해야지. 나는 바울 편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이게 육에 속한 사람이에요. 그룹을 만들고 팔을 만들고 분쟁하고 싸우고, 이게 육에 속한 사람이거든요. 예. 그러나 사도 바울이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아니, 주님, 주님의 일꾼들일 뿐이에요. 주님의 일꾼들 뿐인데 너희가 그들 편들어서 서로 싸우고 분쟁하는 게 말이 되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나는 심었고 사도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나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그렇죠? 뭐 사도 바울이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대단한 게 아니에요. 그는 물 주는 거고, 아볼로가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아볼로는 심는 사람이었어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그걸 자라나게 하시는 건 하나님이거든요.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이고 그들은 일꾼일 뿐이에요. 그들의 편이 되어서 그들이 뭐 예, 나는 이 사람 편, 나는 이 사람 편에서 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하는 일이 다를 뿐이에요. 그리고 다 하나님의 일꾼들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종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종일 뿐이에요. 예, 그런데 개인이 편만 들어가지고 육신에 속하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도 내가 저 사람 편 되면 우리 그룹이 더 커지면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있나? 뭐 이런 착각을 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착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팔 절에도 보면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그렇죠? 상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 상 받는 거예요. 자기가 한 대로. 예, 뭐 바울에게 아볼로에게 상 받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구 절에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무슨 얘기예요? 너희는 하나님 밭이고 하나님 집이야. 하나님 소유라는 거예요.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괜히 뭐 아볼로에 속하고 뭐 바울에게 속해가지고 거기서 매일 필요가 없는 게 주인이 하나님이에요. 파를 만들 필요가 없다. 예. 그러니까 하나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어린애 같지 말아라. 분쟁하지 말고 성질대로 살지 말고 성질대로 살지 말고. 그렇죠? 하나님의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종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처럼 살아야 된다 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이 그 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정원사일 뿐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정원사. 그렇죠? 예, 나는 정원사일 뿐이다. 나는 물 줬고 아볼로는 예, 심었고, 예, 나는, 아, 그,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 줬고, 정원사들이 하는 일이에요. 근데 그 정원의 주인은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하나님 밭이잖아요. 하나님 집이고 하나님 거라는 거예요. 정원사일 뿐이에요. 예, 가르치는 저도 정원사일 뿐이에요. 정원사일 뿐이에요. 무슨 파가 되고 아, 저 사람 그게 아니라 하나님만이 어, 주인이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괜히 누가 파 만들어서 누구 편 들고 누구 편 들고 해서 싸울 필요가 없다. 누구 편 드는 것도 웃긴 거죠. 그렇죠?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우리는 하나님 편이 되어야 한다 라고 예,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육신에 속한 자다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십 절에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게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예. 여기 보면 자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내가 지혜로운 건축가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그러니까 어, 하나님의 일꾼은요. 하나님의 일꾼은 터를 닦는 거예요. 터를. 터를. 근데 터를 닦을 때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십일 절에 이 닦아둔 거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줄 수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예수님으로 터를 닦아야 돼요. 예수님으로. 예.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그렇고 아볼로도 그렇고 예수님을 터를 닦은 거예요. 바울의 터를 닦은 게 아니에요. 아볼로의 터를 닦, 그러면 아볼로의 편이 되고 그 바울의 편이 되는 게 어떤 면에서 당연하죠. 근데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우는 거예요. 이미 그리스도의 터 위에 이제 그 위에 세워가는 거예요. 그 위에. 예. 그것이 어, 할 일이다라는 거죠. 그것이. 예. 그리고 그리스도 위 터 위에 뭐를 세울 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요. 꼭 기억해야 되는 게. 그게 뭐냐면 십이 절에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할 것을 시험할 것이니라. 우리가 그 터 위에 뭘 세웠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리스도 터 위에. 왜요? 주님의, 주님의 심판할 때 거기다 딱 불을 질러본다는 거예요. 불을 질러봐요. 그럼 십사 절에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제대로 세운 거예요. 타지 않, 않는 걸로 세운 거죠. 근데 누구든지 공적이 불타면, 지푸라기나 뭐 이런 걸로 하면, 예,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하늘의 상급은 없는 거죠. 하늘의 상급은 없어요. 다 태워져 버리니까. 왜 이런 일이 벌어져요? 육신에 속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육신에 속한 삶을 사니까. 예. 뭐 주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내 성격대로 살고, 내 성격대로 살고, 판을 만들고 구름을 만들어서, 구름을 만들어서 분쟁하고 싸우고 싸우고, 예. 그러다 보니까 하늘에 상급을 쌓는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태워져 버릴 수밖에 없는. 주의 일은 열심히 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예. 교회는 열심히 했다고 할 수 있는데 싸우고, 예. 내 뜻대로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하늘의 상급은 하나도 없는 안타까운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봐야 돼요. 내가 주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섬긴다고 하면서 예, 육신에 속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 성격대로, 내 방식대로, 그렇죠? 싸우면서, 예, 싸우면서, 예, 어떤 편을 가르고, 예, 바로 그런 삶을 살지 아니하고 우리는 하늘의 큰 상급을 쌓는, 그래서 태워도 타지 않는 그런 상급을 쌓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육신에 속한 자처럼 내 성질대로, 내 성격대로, 내 마음대로, 내 방식대로 일을 행하고 그리고 어, 싸우고 분쟁하고 편을 가르고 뭐 이렇게 주님을 섬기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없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 만났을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하늘의 상급을 쌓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터 위에 정말 제대로 주님 기뻐하시는 것을 세워가는, 그래서 하늘의 상급을 받는 바로 그러한 섬김과 봉사와 예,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리며 계속된 기도 속에 함께해 주셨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